사람들의 동향을 많이 살펴보는데요. 이 녹턴 그레이 색상이 생각보다 사람이 끊이지 않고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까만색도 나쁘진 않다.
블랙은 좀 아쉽네요. 안녕하세요, 오링티비의 편집자 네, 지금 저희가 아이오닉 식스를 보러 왔습니다.
오피디입니다. 네, 아이오닉 식스가 드디어 전시가 됐습니다. 아이오닉 식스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어떤 색깔을 할까 고민이 많이 되지 않으십니까?
일단은 지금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이오닉 식스 세 대가 전시되어 있고요. 이 세 가지의 색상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오링.
네, 지금 저희가 첫 번째로 보고 있는 색상은 무엇일까요?
이 색깔 한번 맞춰보실래요?
어, 이거 그냥 쥐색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쥐색입니다. 네.
근데 되게 어렵게 이름이 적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 이름은 녹턴 그레이 메탈릭입니다.
아, 메탈릭이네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녹턴, 녹턴 그래서 아, 녹색인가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는데요. 아니었습니다. 가운데 있는 글씨를 보셔야 돼요. 그레이. 잘 보시면 우리가 아는 쥐색보다는 조금 더 밝은 계열의 차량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색깔이 굉장히 오묘한 게 약간 녹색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어, 진짜요?
네, 편견일까요?
어, 편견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이 차 디자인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깔 같아요.
아, 그거 인정합니다.
네, 저는 원래 이 아이오닉 식스가 좀 밝은 색깔에 무조건 어울릴 줄 알았거든요.
이
근데 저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잖아요. 이게 띠. 이 띠가 있어서 그런지 이 너무 밝은 색상을 하면 이 띠가 너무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 차 색상 은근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울그락불그락한 그 캐릭터 라인들 볼륨 같은 거, 그것 또한도 잘 표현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옆면에서 봤을 때도 루프 라인이 굉장히 잘 표현이 되고 있어서 뭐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전체적인 외관의 느낌으로 봤을 때 사실 이 차 색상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지만 또 반대로 너무 잘 어울리다 보니까 새로운 차 같진 않아요.
아, 그건 그러네요.
네, 이 차가 분명 새로 나온 디자인의 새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새로 뽑은 새 차 같은 느낌.
아, 인정합니다.
네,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또 재밌는 게 이 밑에, 밑에 하단부에 있는 색상이 대부분 이 그레이로 돼 있잖아요. 굉장히 잘 어울려요.
깔맞춤이에요.
아이오닉 식스 색상을 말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 앞에 있는 이 눈에 거슬린다는 이 검은색 띠, 그리고 지금 사이드 쪽에 자리하고 있는 저 그레이 색상, 이 두 가지와 잘 어울리는 색깔이어야 되는데요. 이게 흰색에서는 이 앞에 띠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 차는 그레이와 이 까만색 띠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아이오닉 식스 하면은 가장 대표적인 게 후면 아니겠습니까? 후면이 가장 눈에 띄는 디자인인데 이 컬러를 봤을 때는 굉장히 리어 스포일러와 디퓨저 라인이 굉장히 잘 드러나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 색상 촬영할 때마다 사실 이 사람들의 동향을 많이 살펴보는데요. 이 녹턴 그레이 색상이 생각보다 사람이 끊이지 않고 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일 무난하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면서도 이 아이오닉 식스의 디자인을 잘 표현해주고 있어서 그래서 이 쥐색이 인기가 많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색상이군요 라는 거를 한 번 더 깨닫게 됐습니다.
아, 실내는 어둡네요.
네, all black입니다. 진리죠?
정말 무난한 색깔인 것 같아요.
음, 아니 제가 이 말한 진리라는 게 이 진리의 진리도 있지만은 질린다는 얘기 진리도 있습니다.
언제까지 검은색을 타게 할 거야? 동굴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어, 아니면 그래도 이 까만색 덕분에 A 필러에 붙어있는 보스 스피커가 굉장히 네, 더 디자인적으로 티가 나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 실내가 검은색이다 보니까 저게 오히려 더 튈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합니다. 혹시 보스를 위한 디자인인가요?
아, 보스. 실내 재질을 보면 딱 전형적인 전기차의 느낌이 들긴 합니다. 전부 다 검은색이긴 한데 그래도 이 실버 톤으로 그래도 마감을 어느 정도 해놔서 그래도 구분 구분 뭐가 있는지는 확인은 되네요.
맞습니다. 아까 저 A 필러에 있는 그 트위터 스피커의 이 은색처럼 이 까만색과 가장 잘 어떻게 보면 어울리는 색이 은색일 수 있거든요. 저런 은색의 이런 장신구들. 그래서 실내에서도 이 보시면 까만색이기 때문에 더 잘 어울리는 부분들이 요소요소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물론 지금 앞에 있는 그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일 거고요.
그렇죠.
이 테두리가 은색이라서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핸들 옆에 붙어있는 이런 깜빡이라든지 이런 변속 레버의 이 은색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센터 fascia 그 조명 아래에서도 보시면 은색으로 쭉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실내가 검은색이기 때문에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그 끝에 이어져 있는 센터 fascia와 이어져 있는 그 문에 있는 손잡이조차도 약간 은색이잖아요. 이 은색도 이 실내 바탕이 까만색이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문을 자세히 봤는데 사실 전체가 다 까만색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문을 보시면 아랫부분에는 이 은색으로 마감을 해서 실내와 실외 이런 색상적인 부분을 좀 통일했더라고요. 보시면 문에 그 보스 엄청 큰 그죠? 어, 철판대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색깔도 은색으로 처리가 돼 있었군요.
어, 그러니까요.
자칫 지루할 수 있는 색깔을 심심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름은 all black인데 사실 all black이라고 표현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까지 본 차량이 무슨 색이었죠?
녹턴 그레이 메탈릭.
네, 실내는요?
검은색입니다.
맞습니다. 블랙 모노톤입니다. 이 차 색상은 바로 Abyss Black Pearl입니다.
Abyss Black Pearl.
네, 이름만 들어도 대충 티가 나는 부분이 있지 않나요?
검은색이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펄이 들어간 검은색이다. 이 차를 굉장히 많이 미디어에 올라왔더라고요. 사실 이 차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은 들지는 않습니다.
좀 어색합니다.
그쵸. 아무래도 이 사람이 이 전기차라는 최신 이런 트렌드의 차량을 이 까만색이라는 이 심플한 바디에 올렸더니 조금 심심한 느낌이 있어요.
이 디자인이 살지를 않습니다.
네.
원래 이 아이오닉 식스라 하면 올록볼록 하면서 또 풍부한 그 바디라인, 그 streamliner, 그거를 표현해주는 게 아이오닉 식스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지금 이 블랙 컬러에서는 그 모습이 안 보여요. 밤에 보면은 더 안 보일 것 같아요.
아, 이 밤에 봐야 멋있는 차인데.
네. 하지만 거꾸로 얘기하면 지금 이 차의 외관 디자인에서 사람들이 가장 좀 아쉽다고 표현한 부분이 바로 저 앞에 있는 저 까만색 띠인데요. 띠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요.
아, 그러네요.
네, 이게 바로 장점 아닐까요?
이거 하나인가요? 이거 하나를 위해서 검은색을 사야 하나요?
아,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까만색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이 은색이거든요. 범퍼 하단부와 이제 범퍼 측면부에 보시면 다른 차에서는 그냥 아, 은색이구나 했던 부분이 이게 굉장히 까만색과 대비를 이루어서 굉장히 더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까만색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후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이 후면부는 아이오닉 식스만의 후면의 아름다움이 있는데 그 모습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하하, 저도 좀 비슷한 느낌이 드는 게 사실 이 후, 아이오닉 식스의 후면부를 볼 때마다 포르쉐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포르쉐의 검은색을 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아,
왜냐면 이 유려한 이런 라인들이 다 살아서 보이지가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스포츠카를 봐도 되게 알록달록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밝은 톤이 그 디자인을 잘 표현해준다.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블랙은 좀 아쉽네요.
네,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여러 가지 요소를 봤을 때 이런 뒤, 까만색도 나쁘진 않다. 사실 이것도 좀 특이하잖아요.
네.
뒤에 이 스포일러 부분도 사실 검은색으로 다 통일되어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색상과 상관없이 검은색인데 이 까만색이 검은색이니까 아, 이거 정말 내 자리를 찾은 것 같다 라는 느낌은 듭니다.
네, 검은색 외장 컬러가 굉장히 멋지긴 하지만 관리가 어려워요.
사실 원래 옛날부터 그랬어요. 까만색은 무겁다, 럭셔리하자, 고급지다, 그쵸? 광빨이 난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때가 타는 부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관리가 더 어렵죠.
그쵸? 그 가운데 하나가 손때입니다. 손때.
네, 여기 곳곳에 손때입니다.
까만 차 유지관리 해보신 분들은 다 한결같은 얘기 할 거예요. 세차 하고 와서 번쩍번쩍한데 거기에 손때 빡!
검은색은 정말 인내심이 좋으신 분들이. <laughs>
<laughs> 네, 검은색의 그게 좀 단점인 것 같긴 합니다.
네, 어비스 블랙 펄 외장을 가진 이 차. 실내는 과연 어떤 색깔일지 궁금해지는데요. 아, 실내도 깔맞춤 했습니다.
아, 블랙인가요?
네, 블랙입니다.
아, 저는 혹시 다른 색인가 싶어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 아, 저는 근데 신기하게 이 블랙인데 블랙 같지 않아요.
아, 아, 이 너무 검은색을 봐서 실내 검은색이 또 눈에 안 들어오는 거죠.
아, 아, 그렇죠. 이게 단순히 비교해서 봐도 있잖아요. 밖에는 굉장히 까만데 안에는 덜 까매요.
이름도 검은색 아닙니까?
블랙 모노톤인데 심지어 모노예요, 모노. 네.
네, 그냥 all black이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관의 이런 색상적인 이 컨셉을 그대로 가져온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까만 검은색 이런 실내 원톤이지만 이 스피커 부분하고 이 하단부, 하단, 하단부의 사이드 스커트 느낌이 그대로 은색이잖아요. 실내에서도 그 느낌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실내 검은색이기 때문에 어울릴 만한 이런 은색의 액세서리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 블랙 원톤이 아무래도 네, 가장 선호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지금 방금까지 보셨던 차량은 네, 외장 컬러는 뭐였나요?
어비스 블랙 펄, 블랙 모노톤, 결국 all black이었습니다.
네, 내장 컬러는요? 네, 이었습니다. 네, 간지 블랙.
지금 보시는 차량 무슨 색깔인지 혹시 구분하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디지털 그린 펄입니다.
아, 이게 은근히 헷갈리는데 유심히 보면은 네, 녹색빛이 납니다. 대충 보면 검은색 느낌도 좀 나고요. 하지만 녹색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헷갈리는 색상이고요. 사실 지금 우측 부분을 보면 아마 주차장에서 보는 느낌이 약간 이런 색깔일 것 같고요. 실외에서 보는 느낌이 약간 이런 색깔이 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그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좀 매력적인 색깔일 수 있어요.
질리지 않겠는데요?
근데 이 차량도 어느 차량과 동일하게 이 범퍼 하단부부터 사이드 스커트, 그 다음에 전면부 범퍼 하단까지 모두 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무난무난해요.
무난하네요.
네, 그리고 전면부에 저기 검은색 띠, 네, 이 검은색 띠도 그렇게 티가 나지 않고요.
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 차 색상은 이 아이오닉 식스가 가지고 있는 이 요소 요소의 디자인 부분하고 굉장히 매치가 잘 어울린다. 그리고 이 차의 후면 디자인을 보면은 고성능 차 하면은 그린 색상도 은근히 많거든요.
아, 정말요?
그렇죠. 포르쉐의 지티 모델들, 그리고 또 최근에 나왔던 벤츠의 지티, 그리고 사실 람보르기니 같은 차들도 이 녹색이 굉장히 많아요. 그 차량들이 녹색을 은근히 밀고 있는 이유가 사실은 그 뉘르부르크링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네.
거기가 녹색 지옥이라는 표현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겼다.
아, 이 디지털 그린 펄의 실내 컬러는 바로 검은색입니다.
네.
어, 근데 부산 모터쇼에서 봤을 때는 이게 밝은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검은색을 보니까 아, 차가 정말 어두워 보이네요.
음. 아까 그 차 아닌가요? 아, 이렇게 보니까 좀 티가 나네요.
뭘?
네. 여기와 여기를 보니까 좀 티가 나네요. 그죠? 네.
아, 네, 녹색이 좀 보이네요. 근데 녹색이라기보다는 이 국방색 아닙니까?
네. 충성!
아, 이 디지털 그린 펄과 실내의 블랙의 조합은 조금 아쉽습니다.
네, 여기 전시된 차들이 전부 다 실내가 블랙 모노톤이라서 그런지 사실은 좀 서운한 감이 있어요.
어, 이렇게까지 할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뭐 여튼 네, 실내 블랙은 사실 어두 색상의 외장색 컬러와 매칭을 해도 네, 무난한 것 같아요.
가장 무난한 색깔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대부분 블랙을 많이 한 것 같고요. 네, 어떻게 보면 또 블랙을 추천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해요.
이 천장도 검은색이다 보니까 전부 다 그냥 무난하게 차 때 타는 거 생각하면 그냥 검은색 하시는 게 제일 나은. 지금까지 이 차량은 디지털 그린 펄의 실내는
블랙 모노입니다.
오링.
저희가 오늘 아이오닉 식스의 색상을 한번 더 봤는데요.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색상에 대한 느낌이 어땠나요?
어둡습니다.
사실 저는 Ultimate Red Metallic 그 색이 궁금했어요. 아이오닉 식스를 얘기를 할 때 이 포르쉐에 대한 느낌을 막 지울 수가 없는데, 사실 또 포르쉐 하면은 빨간색 아니겠습니까? 빨간색 색상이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뭐 그래도 지금 여기 전시된 차가 전부 다 예, 검은색 어두운 계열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런 색상을 더 선호하지 않을까요? 편집자 K의 추천 색상은요?
저의 추천 색상은요, 바로 Gravity Gold Matte.
네. 아, 이게 진리인가요 사실?
이 차의 디자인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 전기차라는 느낌과 그 미래지향적인 느낌, 네, 이런 거가 굉장히 잘 조합된 색깔이 Gravity Gold Matte가 아닐까 하는데요. 그리고 또 실내 색상을 혹시 추천해 주신다면요?
실내는 모름지기 밝은 색이죠.
그레이인가요?
네, 그레이입니다.
저는 반대로 사실 이 아이오닉 식스에서 선택할 수 있는 이 매력적인 색상인 Ultimate Red Metallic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진심입니까?
음, 추천이니까요. 네.
<laughs>
<laughs> 사실 아직 못 봤습니다. 못 봤지만 빨간색 색상이 이 차의 디자인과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실내는요?
네, 실내는 그냥 블랙 모노톤입니다. 아무래도 이 실내는 이 까만색도 굉장히 무난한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저희가 아이오닉 육 추가 컬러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봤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또 다른 컬러에 대해서는 이전 저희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링티비의 편집자 K.
오피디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